안녕하세요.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꽃의 세계로 안내하는 플로리스트 정유정입니다. 오늘은 봄의 색깔을 느껴볼 수 있는 꽃바구니를 만들어 볼 건데요. 바구니에 플로랄 폼을 세팅하고 꽃을 꽂아서 선물하는 꽃장식을 꽃바구니라고 말합니다. 플라워 샵에서는 꽃다발과 더불어서 가장 많이 선물하는 데 찾으시는 아이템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오늘 꽃바구니를 만들기 전에 먼저 이 플로랄 폼 사용법을 배워보고 갈 거예요. 이 플로랄 폼은 물에 적시기 전에는 스펀지처럼 굉장히 가벼운 에어블럭 같은 소재이고요. 이제 이 플로랄 폼을 물에 담궈서 적시는 방법을 보여드릴 텐데요. 플로랄 폼이 충분히 잠길 수 있는 용기를 물에 받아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폼을 이렇게 가볍게 톡 던져주시면은 1분 내로 플로랄 폼이 물을 쭉 빨아들이게 될 거예요. 이렇게 천천히 흡수가 되는데 기다리지 않고 손으로 눌러서 이렇게 잠기게 하시면은 속까지 물이 차지 않는 에어블럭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플로랄 폼이 스스로 물을 다 흡수할 때까지 기다려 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제 점점 물을 꼼꼼하게 먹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담겨진 플로랄 폼을 꺼내면 물을 벌써 이만큼 먹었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묵직해져 있는 상태예요. 이 플로랄 폼은 물을 머금고 있어서 절화의 수명을 연장시키고 그리고 줄기를 원하는 위치에 고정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자, 이제 바구니에 이 폼을 꽂아볼 건데요. 사용하시는 바구니가 그냥 라탄으로만 돼 있다면은 물이 새지 않도록 여기 어떤 비닐 종이를 깔고 나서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칼로 플로랄 폼을 바구니에 맞게 재단을 좀 해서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꽃바구니를 만들기 위한 밑작업이 다 완성이 된 거고요. 꽃 줄기를 꽂을 때 주의하실 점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플로랄 폼에 꽃이 들어갈 때는 꽃 줄기가 한 2cm에서 3cm 정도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그것보다 더 깊숙하게 쑥 넣을 경우에는 이 플로랄 폼 안에서 꽃 줄기끼리 부딪히면서 물을 잘 빨아들일 수가 없게 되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길이만 꽂아주시고, 그리고 한번 꽂았다가 그 자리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수정을 하게 될 경우에는 이제 그 구멍난 자리에 다른 꽃은 다시 꽂지 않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이미 구멍이 좀 넓혀져 있기 때문에 다른 줄기가 들어갔을 때 물을 한 번에 이렇게 쭉 빨아들이기가 힘들게 된 상태여서요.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린 소재인 레몬잎과 이 서리화와 조팝들을 사용해서 먼저 이 꽃바구니의 전체적인 아웃라인을 한번 잡아볼게요. 자, 가장 먼저 중앙부에 꽂아볼 건데요. 우리가 이렇게 손잡이를 잡을 거기 때문에 중심에 들어가는 꽃과 소재가 키가 크면 여기 이렇게 방해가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심부는 좀 낮게, 그리고 양쪽으로 갈수록 살짝 이렇게 풍성하게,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이렇게 찌그러진 하트 모양이 되게끔 이렇게 머릿속으로 이미지를 그리면서 꽂아주시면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플로랄 폼에 꽂히는 줄기에는 잎이나 가시가 없게끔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꽂아주셔야지 잎이 이렇게 같이 꽂히게 되면은 다른 꽃을 꽂을 때 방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줄기를 깨끗하게 컨디셔닝을 해주신 다음에, 자, 중앙에는 이렇게 조금 낮게, 그리고 이렇게 긴 레몬잎을 한번 윗부분만 쓰고 버리기에는 너무 아까우니까 줄기 마디마디 예쁜 부분을 나눠서 쓰시면 돼요. 예를 들면 자, 이렇게 나누면 한 줄기에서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모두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꽃 줄기마다 같은 꽃이라도 생김새가 굉장히 다르거든요. 어떤 꽃은 이 방향으로 휘어 있고 또 어떤 꽃은 이쪽 방향으로 휘어 있는 꽃과 소재들이 있는데, 바구니를 이렇게 보시면서 어떤 방향으로 이 줄기가 휘어서 꽂히는 게 예쁜지 그 예쁜 자기만의 자리를 찾아주시는 것도 꽃꽂이 할 때 느껴볼 수 있는 색다른 재미 중에 하나예요. 자, 이 꽃은 소재는 살짝 이쪽 방향으로 휘어 있기 때문에 이 방향으로 이렇게 흐름이 갈 수 있는 쪽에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서리화도 이렇게 꼬리가 휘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 곡선을 예쁘게 살려줄 수 있는 쪽에다가 꽂아주시면 예쁜 자리들을 찾아갈 수 있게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동서남북 방향으로 그린 소재를 꽂아주셨으면 이제 메인 플라워를 꽂아볼 건데요. 자, 저는 오늘 메인 꽃을 이 퐁퐁이라는 꽃을 써볼 건데요. 메인 플라워는 중앙을 기점으로 해서 딱 중앙에 꽂기보다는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치우쳐서 꽂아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렇게 퐁퐁처럼 같은 종류의 꽃을 그룹 지어서 꽂아주면 단정하고 그리고 정돈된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꽂아서 앞으로 돌려서 보여봐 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단단한 줄기의 꽃을 자르실 때는 일자로 자르기보다는 살짝 면적을 넓게 사선으로 잘라서 꽂아주시면 물을 더 효과적으로 빨리 흡수가 할 수 있어서 무른 줄기 외에 장미나 이런 단단한 줄기는 모두 사선으로 잘라주시면 돼요. 자, 제가 이쪽 면에 퐁퐁을 이렇게 몰아서 꽂아봤어요. 이렇게 높낮이가 살짝 다르게 약간 삼각형의 구도 모양으로 이렇게 같은 그룹을 지어서 꽂아주는 거를 그룹핑이라고 하고요. 이 퐁퐁을 흩뿌리면서 꽂는 것보다 시선을 집중해주는 그런 효과도 있어요. 자, 이쪽에 퐁퐁을 썼으면 이쪽 반대편에는 같은 오렌지 색감의 라넌큘러스를 한번 꽂아볼게요. 라넌큘러스는 또 퐁퐁과 다르게 속이 이렇게 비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꾹 짜면은 뭔가 짜질 것 같은, 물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줄기이기 때문에 이런 줄기는 또 사선으로 자르기보다는 일자로 자르셔서 주의하셔서 이렇게 쏙쏙쏙 꽂아주시면 줄기가 무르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양쪽을 균등하게 메인 꽃으로 세 송이 세 송이 이렇게 꽂아줬어요. 그런 다음에 무게중심이 앞쪽 위주로만 꽂으면 이렇게 쏠릴 수가 있기 때문에 뒤로 돌려주셔서 뒷부분에도 좀 묵직한 덩어리감이 있는 메인 꽃을 또 꽂아줄게요. 뒷부분에는 제가 오늘 이 카네이션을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메인 꽃을 다 꽂으셨으면 필러 꽃을 꽂을 차례인데요. 필러 플라워라고 하면 말 그대로 필러, 채워주는 역할을 하는 꽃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덩어리진 꽃들 사이에 공간이 비어있는 곳에 작은 꽃이 여러 개 달린 이런 마가렛 같은 꽃이라든지 얇은 줄기의 butterfly ranunculus 같은 꽃을 이용해서 이 사이의 공간을 채워주는 작업을 이제 해볼 거예요. 필러 꽃은 상대적으로 메인 꽃보다는 조금 더 앞으로 나오게 꽂아주시는 게 좋아요. 모든 꽃이 같은 선상에 이렇게 딱 떨어지도록 있으면 답답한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가볍고 작은 꽃일수록 무거운 꽃보다는 앞으로 나오거나 키가 좀 더 크게 꽂아주시면 시각적으로 내추럴한 느낌을 주는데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작고 하늘하늘한 꽃 같은 경우에는 안에 이렇게 숨어있게 꽂기보다는 가볍게 흔들거리는 느낌을 살려서 다른 꽃들보다 조금 높게 꽂아볼게요. 꽂았을 때 이제 이런 느낌으로 올라와서 하늘하늘 거릴 수 있게 연출을 해주시면 되고요. 색감이 너무 뭉치지 않게 고려해 주시고, 그리고 꽃이 필 공간을 고려해서 너무 빽빽하지 않게 꽂아주시는 게 또 중요해요. 영국 속담에도 꽃꽂이를 할 때 이렇게 벌이 날아다닐 수 있는 공간은 마련하고 꽂으라라는 말이 있는데요. 우리가 이 꽃바구니를 만들 때도 나비나 벌이 이렇게 날아다닐 수 있도록 그 정도의 숨을 쉴 수 있는 그 여유 공간은 마련을 해주고 꽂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조금 더 빈 공간을 채워주고 싶을 때는 제일 처음에 썼던 그린 소재에 남은 게 있으면은 또 지금 시점에서 함께 조금 더 써주셔도 괜찮아요. 자, 이제는 연출 포인트가 되는 꽃을 꽂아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하늘하늘 거리고 날씬한 꽃은 또 이 느낌을 살려서 아까 이 butterfly ranunculus라는 꽃을 가볍게 꽂은 것처럼 꽃 한 송이 한 송이가 다 자기 자리에서 이제 여유롭게 이렇게 기지개를 펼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을 갖고 꽂힐 수 있게끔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스위트피도 하나 꽂아볼 건데 이렇게 라인이 구불구불한 이 곡선의 느낌을 잘 살려서 저는 이쪽 옆쪽에 약간 나비 날개처럼 이 핑크색 스위트피를 꽂아봤어요. 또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는 그 팁 중에 하나는 꽃들이 이 꽃바구니의 이 선에 탁 끊기게끔 꽂는 게 아니라 아래로도 좀 내려오는 꽃이 있으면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약간 파도 타는 물결의 느낌으로 표현을 해주는 건데요. butterfly ranunculus를 마지막으로 조금 더 채워서 그 자연스러운 그 물결 느낌을 연출을 해볼게요. 자, 보시면 여기 끝에 있는 꽃을 중심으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물결 무늬 모양을 조금 연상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선들을 일직선으로 쭉 끊게 나열하기보다는 이렇게 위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높낮이가 있게끔 꽂아주시는 것과 너무 똑같은 색감이 한 곳에 뭉쳐있지 않도록 신경 써주시면서 꽂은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조팝나무 한 줄기를 포인트로 이렇게 올려주고 꽃바구니 완성을 해볼게요. 여기 이렇게 꽂아줬고요. 이렇게 오늘의 꽃바구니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만들어 본 꽃바구니는 정원의 한 부분을 이 바구니 안에 이렇게 옮겨온 듯한 느낌으로 자연스러움을 한번 살려본 꽃바구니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예쁜 꽃으로 만나 뵙겠습니다.